So what?
아, 안녕하세요.
Drugs that cause uh, hallucinations, schizophrenia, manic depression.
Yeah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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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야, 현수야. 이런 같이 뜯어야 뜯어지는 거야. 야! 잘했어. 아, 가은아, 이런 건 같이 뜯어야 뜯어지는 거야. 지아야, 이런 건 같이 깔아야 되는 거야.
So hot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꿋꿋하게 먹어.
아무 말도 듣기 싫어 다 꺼져봐. 도저히 할 말 따위 누시고서는 찾아봐도 없으니까 막다른 길에 다 달았지.
나 아까 밴들라 만났었는데.
아니 아니요, 오해하지 마세요. 그 토투쿠타와 그것이 아니라 아주 조용히 좀 해, 설명하지 마! 연출 얘기하는데 누가 떠들어! 어! 어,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.
이미 다 듣겠습니다.
어. 너 누가 전화해!
오케이.
열심히 연습한 당신! 아이스크림 먹어라! 와!